일상을 카메라에 담다 보면 난 아무것도 하지 않았는데 누렇게 영상이 찍혔거나 푸르딩딩하게 나오거나 내가 원하는 느낌의 색이 표현되지 않을 때가 있다. 왜 그런 걸까? 소중하게 잘 찍은 영상을 딱 편집을 하려는데 누렇게 찍혀 있다면 아, 정말 속상하다. 우리의 눈은 다양한 조명에서도 흰색을 흰색으로 인식하지만 카메라에게는 이 작업이 버거울 때가 간혹 있다. 이러한 작업이 화이트 밸런스다. 카메라가 버거워한다면 우리가 카메라의 주인답게 한 수 알려주자. 카메라야, 조명 때문에 피사체가 무척 누렇게 나온단다. 조정하자. 그러면 카메라가 정중하게 여러 선택지를 준다. 자동 화이트 밸런스. 카메라가 알아서 색 균형을 잡는다. 그 외엔 어떤 환경인가요? 물어본다. 맑은 날인가요? 그늘졌나요? 흐린 날인가요? 백열등 또는 형광등 아래에서 찍고 계신가요? 플래시를 사용하시나요? 커스텀 하실 건가요? 색 온도로 맞추실 건가요? 이렇게 여러 모드가 있지만 행성씨는 주로 색 온도로 원하는 색 균형을 만들어준다. 이렇게. 행성씨의 방은 무척 푸르딩딩하다. 그래서 오토로 화이트 밸런스를 할 경우 색 균형은 정확하지만 실제로 너무 차가운 느낌을 준다. 이게 싫어서 내가 원하는 색 균형을 위해 따로 설정해 주었다. 만약 백열등을 사용하시는 분들이 나랑 똑같이 육천사백으로 촬영한다면 아마 영상이 노랗게 나올 확률이 높다. 그러니 자기 환경에 맞게 선택해주자. 내 영상이 너무 파랗다면 색 온도를 높게 해서 매칭시켜주고 내 영상이 너무 노랗다면 색 온도를 낮게 매칭시켜주면 된다.
행성씨, 색 온도가 높으면 더 붉은색이 되는 거 아니에요?
어, 아니다. 반대다. 색 온도가 높을수록 파랗다. 헷갈린다면 우리 가스레인지 불을 떠올려보자. 색 온도가 높을수록 파랗다.
그런데 카메라에서 색 온도 올리니까 노랗게 되잖아요.
그건 카메라 입장에서는 맞다. 왜? 카메라의 목적은 색 균형을 잡아주는 것. 그래서 반대로 작용을 한다. 노랑에 반대되는 컬러는 뭘까? 파랑. 이렇게 노란 영상을 카메라가 조정을 하려면 보색인 파랑이 필요하다. 파랑을 넣어주면 짜잔! 어느 정도 노란기가 수정되었다. 이러한 과정이 카메라 화이트 밸런스의 역할이다. 그래서 오늘 촬영한 내 영상이 노랗게 또는 파랗게 나왔다면 촬영하기 전에 화이트 밸런스로 원하는 tone and manner를 만들어주자. 여러분의 영상 제작이 쉽고 즐겁기를 바라면서 오늘은 여기까지. 또 봬요. 안녕.